네, 태풍 너구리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태풍이 올라와도 그렇고 또 해마다 여름철에 갑작스럽게 폭우가 내리게 되면 도심의 이 침수 피해 소식을 자주 접하게 되는데요.
네, 올해는 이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글쎄요, 어떨지.
예.
뉴스 따라잡기 오늘은 이승훈 기자와 함께 해마다 반복되는 도심지 침수 피해의 원인과 또 해결책은 무엇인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자, 근데 최근에도 지하철역이 침수되는 그런 피해가 있었잖아요.
네, 해마다 자주 물난리를 겪고 있는 강남역의 사례는 익히 들어서 알고 계실 테고요. 얼마 전에는 역시 유동인구가 많은 지하철 홍대 입구역이 10분 정도 내린 호우로 침수 피해를 입는 일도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도심 물난리의 이유와 대비책은 무엇인지 뉴스 따라잡기에서 점검해봤습니다. 지난 2일 밤 10시쯤 서울 지하철 2호선 홍대 입구역 대합실 바닥에 갑자기 차오르기 시작한 흙탕물에 지하철을 이용하는 시민들은 큰 불편을 겪어야 했습니다.
물이 너무 많아서 불편했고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대로 못 나갔어요, 계속.
역사가 흙탕물로 가득 찬 건 갑자기 내린 호우 때문이었습니다. 이날 밤 10시쯤 서울에는 10분 정도 시간당 10mm 안팎의 장대비가 내렸습니다. 이 잠깐의 비로 지하철역의 대합실이 심한 곳은 5cm나 물에 잠긴 겁니다. 지하철 이용객들은 잠깐 내린 소나기에 이 정도면 태풍이나 집중호우가 이어질 경우 어떻게 할 거냐며 불안한 심경을 내비쳤습니다.
아직 장마가 오지도 않은 것 같은데 뭐 조그마한 비가 와도 뭐 자주 잠기는 것 같아가지고 볼 때마다 안타까운 생각이 좀 듭니다.
이번 침수의 원인은 통로 연결공사. 여름철로 접어들었지만 기습적인 호우에 제대로 대비를 하지 않은 채 공사를 진행한 게 화근으로 보입니다.
당시에 그 홍대에 연결 통로를 만드는 공사를 진행 중에 있었어요. 비가 오니까는 이제 그쪽으로 물이 이제 쌓이고 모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파놨던 부분에 이제 흙이 막 무너지고 하면서 거기에 설치해놨던 배수 펌프가 그 흙에 덮여버린 거죠.
갑작스런 재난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채 편의 위주의 도심 개발과 시공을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맨홀을 거슬러 끊임없이 역류하는 빗물. 하루 유동인구가 30만 명이 넘는다는 서울 한복판 강남역 인근은 해마다 장마 때면 때 아닌 물난리로 큰 곤욕을 치릅니다.
제일 심한 데가 여기 지대가 낮잖아요. 그때 가슴까지 1시간 만에 져서 그때 사람들이 택시에서 전화하고 그랬어요.
이 일대가 지형적으로 취약한 문제도 있지만 전문가들은 폭우 상황을 제대로 고려하지 않은 역사 설계를 꼬집습니다.
그 8번 출구에 옆에 건물과 연결하는 그 통로를 만들다 보니까 그걸 만들고 나서 하수관을 만들다 보니까 그게 걸리니까 그걸 올라타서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 보면 하수관이 나름대로 이렇게 댐 효과가 발생이 돼요. 그러니까 통로가 확 좁아드는 거죠.
결국 서초구는 해결책으로 수백억 원을 들여 대형 빗물 저류조를 건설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그때의 악몽에 아직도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굉장히 불안해요. 100mm만 오면요, 여기 막 비 가요. 비 올라서 여기까지 물이 이렇게 들어왔었어요, 여기는.
걱정스럽지. 아니, 물도 이제 넘치고 그러니까 걱정되지.
지금 소개해드린 두 사례는 서울에서도 유동인구가 많은 번화가로 꼽히는 곳인데요. 이런 곳에서 침수 피해가 발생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전문가들은 국지성 집중호우가 해마다 더 심해지는 만큼 시급히 방제 대책을 마련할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도심의 거리는 대부분 콘크리트와 아스팔트로 뒤덮여 있습니다. 콘크리트와 아스팔트는 흙과 달리 비가 오면 빗물을 머금지 못하고 모두 하수구로 흘려보냅니다. 체계적인 방제 계획 없이 급격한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집중호우 시 도심의 빗물 처리 능력은 포화 상태에 이르고 있습니다.
60년대만 해도 우리 서울시의 불투수층이 한 17%뿐이 안 됐습니다. 지금은 50%가 넘습니다. 그만큼 물이 땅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아스팔트나 포장을 통해서 한 곳으로 모이다 보니까 물이 그냥 금방 넘쳐버리는 거죠.
여기에 짧은 시간에 급격히 쏟아지는 국지성 집중호우는 해마다 더 빈번해지고 또 강수량도 크게 늘고 있는 추세.
쉽게 얘기해서 강우량이 저희들이 한 17%, 한 20% 가까이 늘어났고 또 비가 오는 날짜 수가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많은 양이 짧은 기간에 오다 보니까 비의 강도가 세졌습니다.
하수 처리 용량은 정해져 있는데 하수구로 갑자기 몰리는 물의 양은 늘다 보니 자연히 물은 역류하고 수해의 위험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도심 저지대의 주민들 그리고 지하층 거주자의 수해는 오래전부터 반복되어 오고 있습니다.
하수구로 물이 빠져나가는 양보다 더 많은 비가 내리면 여기는 100% 잠기죠. 비가 엄청나게 와갖고 사이사이 다 나갔어요, 타워가. 동네 이 엄마가 다 피해보갖고.
하수도의 어떤 역류, 침수가 나게 되면 사실 그런 반지하 주택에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우선적으로 피해를 보고 그 취약한 계층입니다.
여기에 무분별한 도심 개발과 안전 불감증까지 더해지면서 여름철 도심 물난리의 위험성은 한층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공원 나간다면서 무슨 산에 나무를 다 뽑고 깎았잖아요. 그래가지고 비가 한꺼번에 오는 바람에 거기서부터 토사가 내려와가 여기가 다 잠겼었거든요.
지하주택에 물막이판과 역류 방지 장치를 설치하는 등 관할 행정기관에서도 피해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그러니까 무슨 전체적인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임시방편으로 이렇게만 한다고 그래갖고 되는 일은 아닌데.
주민의 말처럼 전문가들도 보다 근본적인 대비책을 고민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단편적이고 일시적인 그런 해결책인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런 대규모 공사를 한번 해야 되는 것 아닌가. 이 서울시를 <laughs> 안전하게 유지하려면 그런 게 한번 이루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것도 한번 전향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2011년 당시 16명이 희생된 최악의 도심 산사태로 기록된 우면산 산사태. 이런 재난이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한 도심 방재 대책을 세우는 게 시급해 보입니다.